딱 들어오면서부터 완전 딱 뭐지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분위기야.
그러니까 이런 데를 어떻게 찾아냈어, 언니?
여기가 로컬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는 데래. 그러니까 없어.
관광객은 없고.
완전 러시아 음식은 아니지만 러시아에서 좋은 그런 품질로 만든 것 같아.
너무 신선해 보여. 아, 시원해. 언니 알코올 마시는 거야?
알코올이 좀 필요해.
모닝 알코올. Crab 샐러드.
이거는 아, crab이었어?
여기 crab이 유명하니까.
잘했네. 그래서 나도 오늘은 좀 해산물 너무
그러니까 이게 다 해산물이야.
내가 문어 진짜 좋아하는데
완전 튼실하다. 문어 다리 이만하다.
그치?
문어 아니고 이거 무슨 공룡다리 아니야?
그 토마토 베이스의 그 소스로 된 거래. 아까 보니까 연어보다는 대구가 좀 더 맛있어 보여갖고
토마토 수프는 내가 되게 좋아해서 나 토마토 수프.
나도 나 진짜 킬러야, 킬러. <laughs> 먹자.
짠. 내 옷만큼 상큼해.
근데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
노란색 파프리카와 빨간색 토마토가 초록색 샐러드가 내 옷 같아.
그러네. 나는 솔직히 토마토 수프도 너무 기대돼. 토마토 베이스로 한 것도 진짜 좋아해. 미쳤어. 여기 토마토 맛집이야.
그래?
너무 맛있어.
Oh my god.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
내가 얘기했지?
토마토 진짜 맛있다.
이거는 난 솔직히 매일 먹을 수 있는 맛이야. 그리고 진짜 약간 해장술이잖아.
너무 맛있다.
이랑 너무 맛있지? 맛있지? 맞는 거 같아.
미안한데.
다 먹어. 내가 많이 먹었어. 맛있어. 문어도 먹어봐야지.
좋아, 난 내 입맛에 딱이야.
너무 맛있다.
너무 많이 줘가지고. 언니가 잘 알아봤네.
마음에 들어?
막 인터넷에서 내가 본 곳이 아니야.
분명 또 여기도 더 유명해지겠지만. 그리고 지금 여기가 옆에가 현충원이잖아. 뭐 거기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진짜 좋거든. 너무 맛있다, 대구도. 얘네는 진짜 과일이건 해산물이건 고기건 야채건 다 너무 크고 맛있어.
저 군함이 배경으로 보이는 것도 신기해, 언니.
되게 이색적이지?
이게 저 군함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겠어?
못 먹지. 근데 진짜 가족들하고 한번 오고 싶어. 먹고 싶은 비주얼이었어.
우리 언니 진짜 먹는 거 사진 보내주면 침 질질 흘리고.
근데 좀 맛있긴 했어.
그녀들의 브이로그 좋아요와 구독.
알림 설정까지 놓치지 말아주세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